쳐다봐! <clears throat> 왜? 왜 인생 다 산 표정을 짓고 있냐? 어? 뭔가 초탈하고 포기한 표정을 하고 하지 말고. 쳐다보세요. 에프엑스가 지금 나와 있어요. 자, x가 이인 순간에서 연속이다 라고 지금 나와 있죠. 자, 그럼 난 그냥 뭐만 생각하면 된다? 이렇게만 생각해 주세요. 아, x가 이인 순간이 어딘가 있겠죠? 그죠? 뭐 그래프가 뭐 x가 여기가 이인, 이인 순간에 칩시다. 그럼 그래프가 분명히 타고 와서 요 함수값과 좌극한, 우극한이 다 같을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하면 되는 거죠. 이 그림만 떠올려 주세요. 그쵸? 그럼 난 저 그림을 만들면 되는데 일단은 함수값이 나와 있어요. x가 이인 순간은 이래. 그럼 문제에서 적혀 있는 게 뭐예요? 에프 이가 이다라고 지금 주어져 있는 거지. 이건 명백하죠? 자, 그럼 그 다음에 할 건 뭐예요? 내가 좌극한과 우극한을 이제 확인을 할 겁니다. 그럼 봅시다. 식을 이렇게 적어주세요. 일단은 그래 쉬운 우극한부터 합시다. 자, 이렇게 적었어요. 엑스 마이너스 이에 a에 아이씨 뭐야 루트에 엑스 마이너스 일에 플러스 b 이렇게 적혔죠? 야, 그럼 야 우극한을 따로 볼 거 없이 그냥 좌우극한을 같이 보자. 이렇게. 이거 좌우극한 지금 같이 써놓은 거죠? 뒤에 아무것도 안 적었으면. 얘의 값이 뭐여야 돼? 반드시 이여야 되죠. 맞아요? 좌우 극한과 그 함수값이 똑같아야지 아까 그 그림이 이 그림이 나올 거 아니야. 그쵸? 나 이것만 만들면 되네. 딱 봤더니 뭐야, 이거 앞에 단원에서 이미 다 했던 거잖아. 앞에 단원에서 다 했던 거잖아. 아니야? 그죠? 다시 해볼게요. 어? 처음 문제 생각하고. 자, 봐봐. 지금 분모가 영을 향해 달리지? 그럼 분자도 영을 향해 달려야 극한값이 존재하겠죠? 그럼 분자에다가 이를 넣었을 때 영이 나와야 되겠죠? 그지? 그럼 이를 넣어봤어요. 그럼 a 플러스 b라는 식이 나오죠? 얘가 반드시 영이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쵸? 그러면 b 대신에 내가 마 a로 적을 수가 있지요? 그럼 b를 죽이고요. b를 죽이고 마 a로 바꿔서 적어줬습니다. 됩니까? 요거 계산만 합시다. 자, 어떻게 계산해요? a를 밖으로 그냥 묶어버려요. 루트에 x 마이너스 일에 마이너스 일. 이런 거 또 풀어줘야 되니? 사실 앞에서 다 설명했던 건데? 네? 어? 알았어. 엑스 마이너스 일. 네, 내를 얘 플러스로 바꾼 놈을 지금 곱하는 중이지? 유리화하려고. 분자에도 똑같은 놈을 곱했죠? 그쵸? 그럼 이만큼이 합차 공식이 만들어지죠? 합차 공식 되면서 뭐가 됩니까? 앞에 놈 제곱 빼기 뒤에 놈 제곱하면 뭐가 돼? X? 야? X야?
아, 그러니까 지금 이거 A 빼고, A 빼고 요만큼, 요만큼을 지금 합차 공식을 써서 지금 전개하는 중이에요. 앞에 놈 제곱 빼기 뒤에 놈 제곱하면 얼마야? 이거 암산으로 안 돼?
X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니까 X 마이너스 이.
그러네요. 요만큼이 뭐가 됩니까?
어, 지워져요!
x 마이너스 이가 되죠?
지워져요! 지워져요! 지워져요.
<laughs> 잠 좀 깨라 너. 아까 안 잤어? 쳐다봐. 그럼 약분되지요? 요렇게. 앞에서 했던 거죠?
네.
복습하는 중입니다. 이거 유리화하는, 분자를 유리화하는 과정이죠. 그럼 약분이 되면 뭐만 남았어? 지금 여기 분자에 A밖에 안 남았고 분모에 요거 남았죠?
네.
그럼 지금 뭐 하는 중인데? X가 지금 이를 향해 달릴 거니까 이를 대입하려고 대기 중이지? 그치요? 이를 대입하면 뭐가 됩니까?
A는
분모가 뭐 나와? 이 나오죠. 분자는 A 나오죠.
A,
그 값이 뭐여야 된다고?
이,
이여야 된다고. 그럼 A는 뭐여야 돼요?
사,
A는 사면 되죠? B는?
마사,
어, 마사면 되죠? 게임이 끝났죠?
끝, 영.
정답은? 영 같은 소리 하네.
영 맞는데?
삼십이.
삼십이.
A제곱 플러스 B제곱은 삼십이죠?
음.
요거 완전 순수 복습이었어.
근데 근데요, 여기는 x는 이가 아니다라 돼 있는데 왜 x에 이 대입돼요?
어. 지금 여기 말하는 거예요?
좋은 질문입니다.
우리가 그, 어, 우리가 극한값을 계산할 때 항상 그래왔어요. 얘들아, 사실은 봐봐. limit x가 이를 향해 달릴 때 x 플러스 이. 우리가 요런 놈을 계산할 때, 어, 우리가 얘를 계산할 때 사실은 내가 항상 그림을 그려줬거든?
얘가 떨어지는 거라고.
이렇게 그림을 그려줬죠? 그죠? 그림을 그려놓고 x 플러스, 즉 y는 x 플러스 이라는 그래프를 그려놓고, 그럼 이렇게 될 거잖아? 그럼 이 콤마 사실은 사를 지나가지. 요 점을 지나가죠. 그죠? 그래서 x가 이를 향해 달려오면 이쪽 또는 이쪽에서 달려오겠지. 근데 문제가 묻는 건 뭐예요? 이 목적지가 어딘지를 지금 묻는 거죠. 그죠? 얘를 쉽게 구하기 위해서 우리가 항상 어떻게 했어요? 그냥 이를 대입해서 요 지점을 찾았습니다. 그죠? 그게 방식이었는데 선생님, 얘가 만약에 이렇게 여기가 비어있고요. 여기가 비어있고 여기가 이렇게 돼 있으면 어떡해요? 여기 이 대입하면 그러면 사가 안 나오고 다른 값이 나올 텐데. 그럼 틀리잖아요, 문제가. 이런 질문인 거지. 이런 되게 고차원적인 질문 지금 수현이가 한 거죠?
아니라고요.
어?
그렇죠.
그렇죠? 자, 너희들이 알아야 될 게 이런 게 있어요. 잘 봐요. 다항함수는 얘들아, 기본적으로 다항함수는 항상 연속이 나와요. 어, 항상 연, 연속이 나오고 지금 더, 더더군다나 이 문제는 얘를 이로 맞추는 중이죠. 그쵸? 얘를 강제로 연속으로 지금 맞추는 중이잖아. 맞아요?
네.
그래서 요 값이 이가 나오고 좌극한 우극한 값을 둘 다 이를 향해 달려오게 맞추고 있는 중이잖아. 맞아요? 그래서 난 이 극한값이 이를 향해 달려오게끔, 즉 x에다 이를 대입한 값과 같게끔 맞춰주는 중이라서 그게 맞는 표현이 되는 거예요.
음,
됩니까? 음.
같은데요, 주연이가. 그냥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건, 이것도 알아야 돼요. 기본적으로 모든 다항함수는, 다항함수가 뭐예요?
항이 많은 거.
어, 뭐 x 삼승에 플러스 오 엑스의 제곱에 플러스 마이너스 뭐 칠 엑스에 뭐 플러스 이십일 이런 놈들이 다항함수죠.
네.
다항함수는 기본적으로 모두 언제나 연속입니다. 한드, 항상 연속이고 항상 미분 가능해요. 나중에 이제 미분 가능성에서 또 배울 건데 그건 그때 가서 하고요. 자, 이 방식만 좀 기억을 해주세요. 이를 대입하면 그 극값이 나온다. 넘어갑시다.